대접해 치웁니다. 그리고 각 시자께서는 초례상 앞으로 나오셔서 집례로부터 표주박잔을 받아 소반 위에 올려놓습니다. 이 표주박은요, 원래 하나였는데 둘로 나뉘었다가 다시 합친다는 의미로 부부의 일심동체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시자오 침주.
각 시자는 표주박잔에 술을 따루어 신랑 신부에게 건네줍니다. 신랑과 신부는 표주박잔을 받아 가슴 높이로 올려 하늘과 땅 그리고 함께하신 모든 분들에게 마음을 담아 굳게 맹세합니다.
서부 진호.
신랑 신부는 표주박잔을 시자에게 건네줍니다. 이제 신랑의 술잔은 초례상 청실홍실 위로 신부에게 건네주고, 신부의 술잔은 청실홍실 밑으로 신랑에게 건네줍니다. 다른 지방에서는요, 초례상 밑으로 건네주기도 하고 초례상을 돌아서 건네주는 지방도 있습니다. 예, 신랑과 신부는 서로 업을 하시고 표주박잔의 술잔을 남기지 말고 다 듭니다. 이 잔은요, 여러분에게 잘 살겠다고 맹세하는 잔이죠. 이제 표주박잔을 내려놓습니다.
거찬.
예, 거찬이라고 하는 것은 신랑에게 안주를 들게 하는 절차입니다. 자, 신랑은요, 신랑은 안주는 묵밖에 없죠. 저 묵을 또 뒤집어야만 안주를 들게 할 수 있는 권한이 부여됩니다. 자, 그것도 젓가락을 이용해서 한 손으로 뒤집어야 돼요. 자, 신랑 실시. 자, 한 손을 사용해서 묵을 뒤집겠습니다. 정말 힘들거든요. 얼마나 또 묵이 말랑말랑한 여부에 따라서 더더욱 뒤집기 힘들 겁니다.
상당히 고민을 많이 하죠. 아, <laughs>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잘 뒤집었습니다. 무릎도 아주 좀 단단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문제를 하나 더, 한 번 더 내겠습니다. 왜 신랑이 저렇게 고생해서 또 안주를 들게 했을까요? 혹시 아시는 분? 예? 예? 생각나시는 대로. 정답이 안 나와도 좋습니다.
조심하라고.
예?
조심하라고.
우지 말라고요?
조심하라고.
조심하라고. 좋습니다. 다음. 다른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은 없어요?
변치 말라고.
예? 변치 말라고. 조심하라고. 변치 말라고. 뭐하고 변하는 건 뭐 상관있어요? <laughs> 예?
깨지지 말라고.
깨지지 말라고.
깨지지 말라고.
<laughs> 좋은 말씀입니다. 또 접근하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 예. 아, 예, 앞으로 나오세요. 예. 아까 힌트가 나갔죠. 다리가 정상인가를 알아보는 우리 조상님의 지혜가 있다시피 묵을 손으로 뒤집는다는 것은 우리가 한번 웃어보기도 하고 또 묵사발 됐을 때 우리 얼마나 또 한번 보는 사람들이 즐거워합니까? 중요한 것은 신랑의 손이 정상인가를 알아보는 조상님의 지혜가 또 한번 숨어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각 시자께서는 표주박장을 들고 집례 선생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집례 선생님께서 둘로 나뉘어졌던 표주박을 하나로 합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박수와 함께 합치면 더 좋겠죠. 신랑 신부가 이제 부부로서 한 몸 한 마음으로 평생토록 행복하게 잘 살겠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절창.
예, 합병상을 거두겠습니다. 예, 요 행사가 끝나면은 여러분들 가족들하고 같이 사진도 촬영하고 모처럼 만에 이렇게 하이마을 오셔서 좋은 추억을 담아갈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서보입 성향.
예, 신랑과 신부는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서복 부골신 감내.
신랑이 신부에게 먼저 읍하세요. 예, 신부는 머리 굽혀 답례합니다.
예필.
이상으로서 혼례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함께 같이 마칠까요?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 더운 날씨에 함께해 주신 관광객 여러분들께 대단히 감사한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은 지금까지, 예, 다시 한번 누구시죠? 이제 말씀하신 분 누구시죠? 행복하게 하신 분.
잘 사세요.
다시 한번.
행복하게 잘 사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신랑 신부 대례, 예, 우리 혼례단 여러분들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렇게 먼 데서 낯선 곳에서 두 분의 축하를 이렇게 마음속 깊이 축하해 주신 가게 여러분들이 정말 감사합니다. 자, 우리 한국여절.